그리스도 군사의 자세 감사에 관하여 110번째 시간입니다. 22년 11월 12일 이런 시간을 허락하신 이유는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기 위함. 이런 시간, 뭔가 어려움이 있는 거죠. 주님의 일을 위함. 우리는 주님의 뜻을 이룰 도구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됨. 이 시간을 지나면서 각자의 믿음과 훈련된 모습들을 보게 될 것이며 하나님의 테스트이기도 하죠. 각자 부족한 모습들도 준비되지 못한 부분들도 보게 하실 것. 자기를 보게 하는 것은 은총입니다. 그 순간은 괴롭고 아프지만 지나고 나면 그로 인해서 내가 이렇게 바뀔 수 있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겠죠. 주님의 뜻이 승리하게 될 것. 언제나 주님은 백전백승하십니다. 그렇기에 나의 뜻을 앞세우지 않고 겸손히 주님의 뜻만 바라보고 있다면 승리하게 될 것. 내 뜻을 내려놔야겠네요. 주님의 뜻만 바라보는 자세를 취한다면 쉽게 또 기쁘게 감사하게 지나가게 될 것. 이거를 머리로는 아는데 현실 속에서는 잘 안 되죠. 그러다 보니까 부대끼면서 가는 거죠. 22년 11월 19일 창조계시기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향하신 뜻이니라. 이 말씀을 회개의 기준으로 삼으면 된다. 이건 회개의 기준이라는 건 뭐냐? 주님께 용서를 구하는 건데 뭐 가지고 용서를 구하냐면 항상 기뻐하지 못한 거, 쉬지 않고 기도하지 못한 거, 범사에 감사하지 못한 거. 이거는 어느 단계를 좀 넘어야죠. 죄 지어서 회개하는 것도 기본이지만 그 다음 단계는 이제 죄를 이기고 그 다음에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지 못하는 것 가지고도 이제 회개할 수 있어야 되죠. 이렇게 하루를 돌아보는 말씀으로 삼아라, 이 말씀 가지고요. 주님의 뜻, 말씀 없이 이루어지는 회개는 없다. 회개는 대상이 있어야 된다. 어떤 내용을 가지고 회개하는지 중요한데 그것이 여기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그것을 이루지 못하면 회개해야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는 내가 기준이 되는 것. 대부분 다 그렇게 기도하죠. 오늘 누군가에게 불편한 말을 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이게 잘못됐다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내가 기준이 되어서 이런 죄를 지었으니까 회개해야지. 이런 개념을 지금 지적하는 거예요. 내가 선의 기준 정하는 자. 즉, 내가 이 정도는 회개해야 돼. 이 정도는 회개 안 해도 돼. 이런 어떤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을 가지고 어떤 회개거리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결정하는 그런 자세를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항상 주님의 말씀으로 내 마음을 정하는 것. 말씀에 근거해서 거기서 벗어났으면 회개하는 거죠. 지금 같은 말 같고 비슷한 말 같은데 조금 차이가 있어요. 내가 기준이 돼서 이거는 회개거리, 이거는 회개하지 않아도 될 만한 것, 이런 기준이면 안 되고 성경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주님께서 원하시면 하지 않은 것을, 원하시는데 하지 않은 것을 회개하는 것이에요. 또 원치 않으시는데 내가 원하는 것은 또 회개하는 거예요. 그렇게 기준이 나에서 말씀으로, 나에서 주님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렇게 회개할 때 용서를 받게 됨. 내가 세운 기준을 따라 혼자 하는 회개. 그러니까 주님께서 원하시는 회개하고는 조금 핀치가 안 맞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혼자 하는 회개는 죄사함을 이루지 못함. 왜냐하면 주님께서 원하시는 회개를 주님이 받으시기 때문에. 구약의 제사가 그러했죠. 주님께서 원하시는 방식, 순서를 따라 원하시는 제물, 그 방식대로 해야지, 그 외에 아이, 염소보다는 소가 더 좋지 뭐 이러면서 주님이 염소를 드리라고 했는데 송아지를 드린다든가 이러면 안 되는 것처럼. 네, 그래서 주님과 함께하는 회개, 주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는 회개, 이렇게 기준이 보다 더 명확해져야 된다는 걸 말씀합니다. 23년 1월 19일, 23년으로 넘어가네요. 4시 21분 주 앞에 영광을 돌려라. 주님이 하실 일에 기쁨과 감사를 올려드리는 것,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 23년 3월 27일 3시에 기도. 이제 3월에 이제 예레미야 기도원 터를 주님께서 허락하셔서 이제 한 달간 3시에 기도하라고, 송 원장님에게 기도하라고 주님이 명하셨어요. 당신은 영광받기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마땅히 경배드려야 할 당신의 피조물들이 당신을 경배하지 않고 당신을 아프게 하고 당신의 이름은 조롱받기 일쑤입니다. 당신의 마음을 알게 하신 저희만이라도 당신을 경배하며 당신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기쁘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여기 예레미야 기도원 창조 계시를 받으면서 뭐가 더 많이 요즘 느껴지냐면 온 세상이 다 주님을 대적하고 있구나. 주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구나. 심지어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조차도 대부분 다 그렇게 살고 있구나. 이런 것을 더더욱 많이 절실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이 기도에 그런 내용이 담긴 거죠. 더욱 당신 마음을 아는 자가 되게 축복하소서. 당신 축복을 원합니다. 당신의 축복만이 제게 생명력이 되십니다. 당신으로만 충만하여 당신의 움직이심 안에 거하여 당신께 기쁨과 감사로 노래하는 저의 삶이 되게 축복하소서. 날마다 제 안을 당신의 생명력으로 회복해 가소서. 당신을 사랑함으로 당신의 뜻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강하고 담대히 나아가게 축복하소서. 저는 부족하지만 당신은 완전하십니다. 저는 연약하지만 당신은 위대하시며 강하시고 엄위하신 분입니다. 저는 오직 당신의 도구이오니 당신의 온전하신 뜻대로만 사용하소서.
오직 당신의 뜻만을 품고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에만 제 의지를 드리기 원합니다. 저희 뜻은 없고 오직 주님의 뜻만을 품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만을 원한대요. 오늘도 부족한 제가 당신께 영광을 드리고 싶습니다. 완전하신 나의 주여, 저의 작은 마음을 받으시고 당신의 크신 뜻을 이루어 가소서. 제가 드리는 이 기도와 작은 마음은 하잘것없지만 이 작은 것을 마중물 삼아서 당신의 뜻을, 크신 뜻을 이루어 가소서 하는 겸손한 자세로 기도를 올리고 있는 거죠. 당신 앞에 저의 모든 것을 드리고 또 드려도 당신께서 주신 사랑을 보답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는 그날까지 제 마음을 한 조각 한 조각 드려서 기쁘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기도를 참 예쁘게 하시는데 송원장님이 이런 기도를 잘하는 게 아니고 영감을 받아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가 나온다고 해요. 저의 외로움을 행복하게 해주신 당신께 제 사랑을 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은 저의 기쁨이십니다. 저의 행복이십니다. 저의 삶의 이유이십니다. 그런 당신을 노래하는 제 삶은 평화입니다. 이제 주님만을 소유한 자, 주님만을 소유하기 원하는 자의 기도가 이러한 거죠. 우리도 주님만을 원해야 되는데 주님이 아닌 것들에 너무 많이 관심을 빼앗기고 마음을 빼앗겨서 이런 기도를 올려드리기가 참 쉽지 않죠. 저는 아무것도 알 수 없고 할 수 없지만 당신을 믿고 신뢰하기에 이끄시는 대로 한 발 한 발 따라갑니다. 당신과 하나됨을 꿈꾸며 당신이 이루실 뜻에 순종할 것을 다짐해보며 포근히 감싸시는 당신의 품 안에서 오늘도 힘을 얻고 사랑을 충전해 갑니다. 저를 위해 당신께서 계신 것처럼 당신을 위해 제가 있습니다. 완전히 이제 둘만의 주님과의 은밀한 그런 사랑의 관계가 이루어진 것처럼 보이죠. 23년 3월 28일 세시기도. 오 주여, 당신께 받은 사랑을 베푸신 은혜에 감사를 노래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것이 저에게 큰 행복입니다. 당신의 마음을 아는 자로 살아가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당신의 분신이 되시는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그 성령님과 하나를 이루어가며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축복하소서. 당신의 축복으로 더 당신의 마음을 알아갈 수 있게 하소서. 23년 3월 31일 세시기도. 주님 힘을 주세요. 네가 취해서 가거라. 다 네 것이다. 주님께서 이렇게 화답하셨어요. 이곳은 당신의 창조가 이루어질 당신의 궁창입니다. 하나님의 영역이라는 거죠. 당신께서 예비하시고 마련하신 창조의 공간입니다. 제가 당신의 창조를 이룰 도구로서 당신을 바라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창조 목적의 회복을 위한 창조 계시를 허락하신 거거든요.
두려움은 벗어버리고 믿음의 옷을 입습니다. 당신을 소망함으로 제 모습을 가꾸고 당신 앞에 왔습니다. 겸손으로 당신을 맞을 준비를 했습니다. 힘을 원하지만 주지 아니하시고 내 것이니 가져가라고만 하십니다. 주님이 매정해지신 걸까요? 마음이 떠나신 걸까요? 그게 아니죠. 이제는 내 스스로 취할 때가 됐다는 거예요. 그만큼 많이 성장했다고 주님 인정해 주시는 겁니다. 당신의 사랑을 청하지만 주지 아니하시고 저보고 들어오라고 하십니다. 이제는 알았습니다. 구하는 것만이, 주기를 기다리면서 구하는 것만이 겸손이 아니라 이제 침노에 들어가는 거죠. 제 것으로 주신 것을 가져가야 하는 담대함 또한 겸손이라는 것을. 담대함과 겸손은 서로 충돌하는 것 같지만 충돌하지 않습니다. 겸손된 자세는 항상 주님의 뜻을 우선시하는 순종적인 자세고요. 담대함은 그 뜻을 믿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자세인데 담대함과 겸손 둘 다 취해야 된다는 거죠. 때에 맞는 겸손함이 가장 큰 지혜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즉, 갈 때와 머무를 때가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 동안에 머물러라, 출발해라 이렇게 주님의 뜻에 따라서 움직인 것처럼 주님께서 겸손을 요구하실 때가 있고 또 담대함으로 뭔가 이렇게 주님께 맡겨놓은 거 찾아가는 것처럼 요구할 때도 필요하다는 거죠. 그게 지혜로운 자라는 거죠. 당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며 당신의 마음을 아는 것만이 때때에 맞는 겸손을 취해갈 수 있으니 곧 진리입니다. 네. 주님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주님의 마음을 알고 그래야만 때에 맞는 겸손을 취할 수 있다. 기도를 통해 당신의 깊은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다는 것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당신을 더 깊이 보고자 제 마음을 지키시기 원하며 눈을 지키도록 생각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의 마음만 들여다보고 항상 주님의 24시간 주님께 몰입하는 거죠. 그러면 주님과 하나됨이 속히 이루어지지 않을 수가 없겠죠. 청결한 제가 되게 지켜주소서. 또다시 저의 눈을 축복하소서. 귀를 축복하시고 입술을 축복해 주소서. 청결한 눈과 귀와 입이 되게 이끄시고 보호하소서. 저의 모든 것이 당신께만 향하며 당신을 위해서만 쓰이게 축복하소서. 저는 그냥 주님 겁니다. 주님 뜻대로 마음대로 사용하십시오. 이렇게 나를 완전히 내어드리는 기도죠. 밤기도 창조계시기도 강훈사님에게 너는 무엇이 정당한 것이라고 여기느냐. 이제 교회 분쟁과 관련해서 좀 이렇게 강훈사님이 자기의 목소리, 당신의 목소리를 좀 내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의 기준은 무엇이더냐? 나의 기준은 내가 순한 양이 되는 것이란다.
이것이 나의 기준에 너에게 베푸는 정당함. 정당하지 못하다는 건 뭐예요? 불의하다, 뭔가 안 맞다, 이렇게 내 주장을 내세운 게 있었나 봐요. 옳은 기준이란 말이다. 너를 향한 나의 기준이 너에게는 큰 축복임을 알고 감사할 줄 알면 좋겠구나. 나의 정당함이 너에게 적용될 때 언제나 감사하기보다는 12조구나. 지금 이 송원장님 따님이 엄마에 대해서 하나님 주신 계시를 전달해 주는 거거든요. 이걸 전하는 딸의 마음도 또 얼마나 또 힘들까요? 근데 주님의 뜻이라면 무조건 전하는 겁니다. 무조건. 내 생각 토시 하나도 달지 않고 오직 주님의 뜻만 그대로 전하는 거예요. 근데 주님께서 이렇게 주님의 정당함을 가르쳐 주고자 하는데 감사하기보다는 11조. 아니 도대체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이 정도 할 만큼 했는데 이러면 안 되자는 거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내 생각 내 뜻을 내세우는 거죠. 이제는 그런 태도를 버리면 좋겠구나. 내 안에 너를 향한 기준들이 버려져야 더 온전히 나를 알게 되며 만나게 되는 것이란다. 내 기준의 틀이 깨어져야 광대한 나를 만나게 될 것이다. 이게 우리 모두에게 다 적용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 내가 가지고 있는 틀 때문에 주님을 온전히 보지 못하고 주님의 마음을 알 수 없는 거예요. 그 틀이 깨져야 주님을 바라볼 수 있고 마음을 알 수 있고 모셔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을 소망하여라. 무엇에 소망을 두고 있느냐? 내 마음이 온전히 나를 향하고 있느냐? 그렇지 않으니라. 이제는 너의 소리를 그만 내어라. 침묵하라고 처음에 많이 훈련하셨거든요. 너는 온전히 침묵하여라. 나의 은혜 안에 너를 가두어 두어라. 내 은혜가 너를 장악하게 하라는 거죠. 온전한 내가 내 안에 늘 임하도록 힘써라. 그것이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이란다. 너 자신을 완전히 비워라 이거죠. 23년 4월 1일 세시기도. 당신께로 더 가까이 가까이 가기 원합니다. 저의 연약함 부족함 당신 앞에 내어드립니다. 당신의 지혜로 사랑으로 덧입혀 주소서. 당신의 지혜와 사랑으로 당신의 기업을 잘 세워갈 수 있도록 이끄시고 보호해 주소서. 당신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고 싶습니다. 부족한 저희에게 당신의 마음을 주시고 당신이 허락하신 길을 가게 하심을 참 감사합니다. 저희의 모든 것을 담당해 주시고 당신의 생명을 주시고자 아낌없이 사랑을 베푸시니 참 감사합니다. 그러나 누구에게나 그 길을 허락하고자 하시지만, 즉 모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그 주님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주님의 마음을 아는 길, 또 주님의 마음을 알아 주님의 생명의 합일에 이르는 성령의 이끄심을 받는 길을 허락하시지만, 저들이 받지 못하는 교만함, 내 생각 내 틀에 갇혀서 무슨 하나님의 뜻이 그래, 무슨 하나님의 메시지가 그래 이러면서 거부하는 거죠. 당신의 마음을 얼마나 아프게 하는지요. 당신의 찢기신 살과 피 흘림의 아픔보다도 당신의 찢긴 마음을 더 고통스러워 하십니다. 육체의 고통보다 그렇게 거부당하는 아픔, 지금도 주님께서 주고자 하신 것을 귀한 것을 귀하게 보지 못하고 거부하는 자들의 교만함 때문에 주님의 마음에 찢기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모르는 것이 우리입니다. 당신을 외면하는 거절당하심의 수치를 오늘도 누리셔야 합니다. 말이 이상하죠. 수치를 누린다. 뒤에 내용이 나와요. 너무나 많은 거절 속에 이제는 참는 것을 지나 당신이 누려야 하는 취미처럼 되어버렸습니다. 진짜 믿는 사람들 수억의 수십억의 사람들 중에 그 중에서 또 주님을 거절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대다수가 그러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는 그것이 어떻게 보면 이제 일상이죠. 일상. 예수님에게는 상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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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처인데 그것이 이제 그냥 수많은 거절 속에 참는 것을 넘어서서 누려야 되는 것처럼 그런 거 있잖아요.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인 것처럼 그거는 그냥 주님께 당연한 고통이요 아픔처럼 돼버렸다는 거예요. 역설적이죠. 그러나 이제 마지막 은혜의 때로 당신의 기쁨을 회복해 가소서. 이렇게 거절당하는 아픔 속에 2000년을 지나오셨는데 이제 주님께서 마지막 때에 말씀을 받는 하늘군대 사랑의 사도들 군사학교 3, 4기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주님의 마음을 받는 자들로 훈련 세워가심을 이제 통해서 주님의 기쁨을 회복하시라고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당신의 자녀들을 당신께로 돌아오게 하시는 기쁨을 크게 누려 가십시오. 저도 당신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축복하고 또 축복할 것입니다. 항상 대기 중입니다. 24시간 대기. 24시간 당신의 사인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의 기쁨만 저의 기쁨으로 삼고자 하니 제게도 기쁨을 주소서. 당신의 일들을 이루어가는 것이 제 기쁨이고 참 기쁨입니다. 주님의 일들을 이루어가는 게 나의 기쁨이다. 얼마나 주님 일에 충성되어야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도 당신의 명하심을 따라 흘려보낼 은혜를 채우고자 기도합니다. 내가 받기 위해서, 내가 누리기 위해서 은혜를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흘려보내고자 하는 자에게 흘려보낼 준비를 하는 거죠. 은혜가 샘솟아 흘러 채워지게 당신께서 하소서. 제가 할 것은 당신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감사를 올려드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하실 일과 우리가 내가 해야 될 일을 구별하고 있죠. 나는 다만 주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감사를 올려드리면 주님께서 그 마음을 받아서 화답하시는데 당신의 은혜의 생수를 흘려보내시는 거죠. 나는 또 그것을 잘 받아서 다른 누군가에게 통로로서 공급하는 거죠.
모든 것은 당신께서 이끌어 가실 것이니 당신만을 의지할 뿐입니다. 단 하나 원하는 것은 온전히 당신께서 거하실 수 있는 청결함을 소망합니다. 내 안에 주님이 거하시는 처소가 마련돼서 그것도 정결하고 깨끗해서 주님이 기뻐하시고 푹 편안히 쉬실 수 있는 그런 청결함을 제 안에 이루어 주소서 소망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주님이 기뻐하실까요? 오늘도 당신 앞에 저의 모든 것을 드립니다. 저희 주인 되신 당신께서 저를 통치하소서. 23년 4월 5일 세시기도. 오늘도 당신의 부르심 앞에 제 마음을 다해 왔습니다. 당신을 기대하며 당신의 마음을 알기 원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당신께 작은 기쁨을 드리기 위해 당신의 크신 뜻을 이루기 원하는 마음을 올려드립니다. 당신 앞에 붙잡혀 살아가도록 강권해 주심에 한량없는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더 강권하셔서 이끄소서, 꽉 붙들어 매주소서. 이게 구속이죠, 구속. 주님께 매인 자. 네. 그것이 저의 행복입니다. 기쁨이고 즐거움입니다. 당신께 이끌려 당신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제게는 너무나 과분한 사랑입니다. 주님께 쓰임받는 것에 너무나 기쁘다는 거죠. 오늘도 그 사랑에 감사로 찬양드리고 제 사랑의 마음을 올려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즐거움 주심을 감사합니다. 제게 당신의 지혜를 주소서. 그 지혜가 당신의 일들을 흡족히 이룰 수 있도록 하소서. 오늘도 그 지혜에 제 눈을 고정하며 귀를 기울이고 대언의 입술이 되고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직 주님만을 주목하고 집중하고 주신 지혜만을 얻기를 소망하고 있는 거죠. 당신을 더 온전히 모실 수 있도록 청결함으로 이끌어 주소서. 당신의 이끄심을 알고자 저의 모든 감각을 세우고 있습니다. 영적 오감을 주님께로 온전히 향하고 있는 거죠. 당신의 작은 몸짓 하나, 숨결 하나도 놓치고 싶지 않습니다. 주님을 많이 사랑하면 이렇게 됩니다. 당신의 승리를 이미 알며 그 승리를 쫓아 따르고 있으니 감사합니다. 두려움아 저리 가거라. 이제는 내 것이 아니니라. 나는 연약함이 아닌 새롭게 담대함의 옷을 가졌노라. 내가 행할 때에 나의 주가 역사함이라. 이제는 믿음 위에 담대함이 더해졌노라. 계속 소심함, 연약함 이런 것을 주님께 털어버리고 담대함을 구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내가 나아가노라. 열린 길로 내가 가노라. 주께서 나의 담대함을 사랑하시노라. 그것은 나의 아름다움으로 그의 기쁨이시라. 그를 기쁘고 또 기쁘게 해드리리라. 마치 여호수아서에서 모세가 이제 떠나고 여호수아가 이제 안수받고 이제 영도자가 됐잖아요. 그때 주님이 계속 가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이거를 여러 차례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그런 장면 같아요. 이 담대함은 그의 자랑이며 나의 자랑이라. 그분이 만들어내신 작품, 위대한 창조물이라. 그 담대함은 칼과 방패에 있습니다. 말씀이신 그의 능력과 나를 보호하시는 안배하심에서 나오는 것이라. 주님께서 나를 칼과 방패로 무장한 것처럼 나를 엄위하신다, 호위하신다, 나를 둘러싸고 계시는 거죠. 이제는 내게 맡겨주신 일들을 이루러 가세. 네, 지금 이 고백들은 다 주님이 주시는 영감으로 쓴 거죠. 이제는 연약하지 않은 강한 장군과 같이 나아가리라. 이 땅을 치리하러 가리, 빼앗으러 가리. 가나안 땅 정복입니다. 저 도적들이 훔쳐 숨겨놓은 주님의 보화가 숨긴 땅들을 되찾으러 가리. 이제는 뒤로 물러서는 법이 없으리라. 나의 선포함의 대포를 선물로 보내니, 대포를 쏘겠다는 거예요. 네, 지금 위에 있는 말씀들을 너희는 즐겨받기 바란다. 나의 주여 감사합니다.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시니 감사합니다. 아주 훈련된 시인이 쓴 것 같지는 않지만 그러나 진심이 느껴지고 또 주님이 주시는 마음 가지고 기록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